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컴퓨터 개론 14조 김민기, 황준하 조입니다. 오늘 발표할 제 이름은 황준하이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페이지는 이렇게 인사 문구로 시작합니다. 저희의 여행 패키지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일본과 제주도로 하였습니다. 일본은 첫날에는 도쿄타워와 스시를 먹을 예정이고 이틀째는 시부야와 빅카메라 그리고 라멘을 먹을 예정입니다. 셋째 날은 하라주쿠를 가고 오모테산도 그리고 이자카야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마지막 날인 넷째 날은 긴자에서 약간 일본의 강남 같은 느낌의 곳이라서 넣어봤고요. 그리고 아키하바라는 일본 최대의 전자제품, 피규어 이런 되게 많은 물품들이 있는 일본의 랜드마크 같은 곳이어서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인 만큼 비싼 장어덮밥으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제주도인데요. 제주도에서 첫날은 한라산, 성산 일출봉, 흑돼지구이를 먹을 예정이고요. 둘째 날은 주상절리, 승마체험, 갈치조림을 먹을 예정입니다. 마지막 날에는 용머리 해안과 제주도의 수제 초콜릿 만들기, 해물 뚝배기를 먹으며 여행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예약하기는 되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이름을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연락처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메일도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는 패키지 두 개 있었습니다. 일본이랑 도쿄 원하시는 거 제출 먼저 해주시면 이제 좀 더 간편하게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약을 하려면 당연히 로그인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로그인하는 사이트도 마련이 되어 있고 처음 오신 분들은 이렇게 회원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간단한 내용이니까 부탁드립니다. 저희 사이트 같은 경우는 고객 후기를 쓸 수 있도록 해놨는데요. 저희의 후기는 무조건 나쁘다고 안 보여지지 않습니다. 모든 후기들을 다 둘 거고요. 이젠 아직 저희가 도입하진 못했지만 평점도 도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의견 그리고 개선해야 할 의견 다 많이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AI 여행 추천도 받고 있는데요. 본인이 원하는 니즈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풍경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 미국 LA로 갈 수 있고, 박물관에서 역사를 보고 싶다 하면은 프랑스의 루브르 박물관과 영국의 대영 박물관이 생각납니다. 이런 식으로 사람마다 다 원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원하시는 여행, 원하시는 목적을 달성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AI 여행 추천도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까지 하나투어 통합여행 포털의 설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